몇 문제냐면은 30문제나 있네요. 와, 완전 이거 말해도 되나? 미쳤다. <laughs>
안녕하세요. 도이치온니입니다. 최근에 2020년도 수능 시험을 치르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수고했다는 말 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손님을 모셨는데요. 저의 아주 예쁜 사촌 동생인 최아랑 씨를 모시면서 독일어 시험을 한번 쳐볼 거예요. 바로 수능 독일어 시험을 쳐볼 건데요. Come here. <laughs> 자기소개해주세요.
Hallo, mein Name ist Arang. Ich bin die Cousine von Zoe Onni und ich gehe in der 9. Klasse und bin 15 Jahre alt.
그래서 오늘은 어떤 걸 한다고요?
오늘은 한번 2020년에 봤던 수험생들이 봤던 그 수능을, 독일어 수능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래, 한번 봐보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아랑입니다. 네, 아까 전에 이미 자기소개했는데 다시 한번 자기소개를 한국어로 하겠습니다. 저는 채아랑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저는 지금 한국 나이 17살, 독일 나이 15살이고 지금 9학년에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한번 그 2020년에 수험생들이 봤던 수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제가 몇 등급을 받을지 궁금하네요. 왜냐면은 독일에서는 제가 원어민, 그러니까 독일 살아긴 했는데 그 등급이 3등급이긴 한데 그래도 한번 볼게요. 과연 한국에서도 제가 대학을 다니고 싶은데 과연 한국에 그 대학을 다닐 수 있는 수준인지 아닌지 한번 볼게요. 자, 이거 제가 인터넷에서 따온 건데 여기 보면은 수능 문제들이 있습니다. 수능 몇 문제냐면은 30문제나 있네요. 와, 완전 이거 말해도 되나? 미쳤다. <laughs> 아니, 우리는 보통
왜 미쳤다고 생각하지?
시험 보면요, 그 10문제도 많다고 여기거든요. 그래서 원래 보통은 독일에서는 2, 3문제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뭐지 문장 텍스트를 써야 되는 그런 형식이라서 이거 진짜 너무 미쳤다.
40분이에요, 시간은.
40분 진짜 이거 어떻게 왜냐면은 우리 독일에서는 45분도 적다고 느껴지는데 40분은 조금 너무 적은 것 같은데 이걸 산다는 게 좀 대단한 것 같긴 해요. 그럼 대강 한번 훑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어떻게, 와, 많다 이거 너무. 이거 40분 안에 보통 다 문제 푸나요? 네, 풀어요.
당연하죠.
Natürlich.
Natürlich.
어머.
게다가 OMR 마킹이라고 해서 컴퓨터 사인펜으로 답안지 제출용으로 할 답안지도 그 30분 안에 다 해야 합니다.
40분, 40분. 아, 미쳤다 진짜.
40분 안에. <laughs>
진짜로. 네, 아무튼 지금 한번 이제 수능을 쳐볼게요. 이거는 타이머 맞춰줘야 되는데.
네, 타이머를 한번 지금 해보겠습니다.
그럼
준비, 시작!
자, 첫 번째 문제. 첫 번째 밑줄 친 부분과 같은 발음을 들어있는 낯말은? 낯말은 뭐지? Wollen wir uns vor dem Kino treffen? Ja, gut. 낱말이 뭐예요?
Wort.
Wort. 아, 그럼 Kino가 이렇게 있으면은 같은 그 첫 번째 글자로 돼 있는 거 Obst 막 이런 거예요? 아, 오케이. 그러면 여기 그냥 1번, 2번 이렇게 쓰면 되겠네. 밑줄 친 낱말과 강세의 위치가 같은 곳은 Was macht er heute? Er arbeitet im Büro. Salat, Messer, Unfall, Zucker, Quittung. 어? 강세 위치. 강세가 뭡니까?
Accent.
아, Büro, Salat, Unfall, Zucker, Zucker, Quittung.
Accent.
없는데? 뭐지? 내가 이해 못하는 거 문제를? 아, 모르겠다. 일단 2번은 그냥 넘기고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안 맞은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응? 빈칸 <laughs> 한국어가 문제야 뭐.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안 맞을 것을
맞는 거. 적당한 말.
알맞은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Haben Sie auch heute auch Nachtisch? Ja, wir haben Eis, Kuchen. 두 개 다 맞는데? 두 개 다 만들면 어떡해요? 아이스크림 되고 Kuchen 되는데? 아! 맞다. 써있구나. 첫 번째 1번, 2번, 2번, 2번도 1번. 끝! 언니 끝났어. 몇 분?
총 28분 21초 걸렸어. 빨리 했네.
엄청 많이 끝났어.
너무 잘했다.
채점을 해볼까요, 여러분?
어땠어? 어땠어?
아, 괜찮긴 했는데 오히려 한국어가 어려웠고, 그리고 독일어에서 조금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들도
소감이.
왜 독일어가 독일어가 오히려?
있었고. 내가 독일에서 태어난 사람으로서 그렇게 쓰진 않을 것 같아서, 그렇게 안 할 것 같아가지고.
일상생활에서 쓰지 않는구나.
채점을 저, 한 90 몇 점 가지 않았을까?
몇 점을 기대하시나요? 혹시 자신 있어요? 10 만점, 50점 만점입니다.
50점 만점이에요? 아, 50점 만점 한 46 아래는 아닌 거 모르겠어요.
그럼 1등급인가요?
여러분, 저는 50점 만점에서 37점 받았습니다. 네, 망했어요. 왜 망했을까요? 몇 등? 3등급 조금, 한 3등급이 38점부터인데 1점 더 많이 받아가지고 3등급을 겨우 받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저는 당연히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줄 알았는데 그렇게 봐가지고 너무 실망스럽고요. 그리고 왜 틀린 문제들은 이렇게 점수가 많은지 궁금해요. <laughs> 내가 맞는 것들은 많은 건 다른 것도 다 맞았는데 그건 다 1점, 2점짜리고요. 알아. 진짜 나 지금 실성할 것 같아 이모. 아무튼 제 수수는 안 하고요. <laughs> 더 이상 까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그 한국 사람들이 국어를 못하는 건 같은 거랍니다. 저도 독일인으로서 독일어도 국어니까 저한테는 국어를 못하는 거랑 같은 원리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저처럼 그냥 그 뭐 자기 합리화하시고 <laughs> 네, 끝내세요. 자, 여러분들 다시 보셨죠? 제가 독일에서 태어났는데도 네, 수능을 제대로 못 봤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 사는 그 수험생들도 그 점수 보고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이번에 잘 본 걸 수고하셨다고 하고 싶고 앞으로도 열심히 살아보세요. <laughs> 마지막에 좀 이상하긴 했는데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2021년 여러분 다음 2021년에 보는 독일어 수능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제 점수가 더 좋아지기 바라며 1년 뒤에 봅시다. 바이바이. <laughs>